하나 주문하시고.
아, 내가 뭐 보내주고 싶었는데 마음만 봤는데.
아, 진짜?
어, 너무해. 오늘 너무 화장을 안 해가지고 얼굴이 완전 비용. 꽁듀! 그럼 여기 방건씨라도 좀
뭐, 포장을?
뭐 세팅스? 야, 여기 바닥 켜져 있네. 왜 이렇게 추워? 이불 좀.
들어있는 건데?
너 맨발로 다니지 마!
왜?
좀 더러워, 네 발.
깨끗해.
뻥치지 마. 졸라 추운데 뭐 없나? 입을 거 패딩? 우, 추워. 입김 나와, 집에서. 말랭이 포장은?
말랭이 뭐.
나도 말랭이 한 봉지는 먹어야 되지 않을까? 옷을 따뜻하게 입으세요. 이거 봐요. 불 끄면 어때, 얘들아? 아늑하지?
어, 꽃감 누가 샀나?
응.
아, 쿠팡도 누가 샀는데.
응, 아까 누가 뭐 조카 준다고 산 사람 거 챙겨야 돼.
아, 근데 특대가 샀네. 씨발, 고치지도 않았는데.
진짜?
네. 어떻게 하냐?
그냥 보내면 되지. 선물이지?
네, 저희 거 내려가지고.
응?
저희 거 내일 내릴 거잖아.
어, 주면 되지. 야, 이거 왜, 이거 뭐 렉 걸렸나? 이거 왜 이러지? 화면?
들어.
봄살이 딱 걸렸어. 뭘? 아니, 이거 몇 명인지 이게 안 떠. 렉 걸려가지고. 껐다 킬까? 방송? 여러분. 어딨어, 여보? 크리스마스에 방송 던지고. 뭐 방송 던져. 그날 방송했는데 병땅년아. 야, 우리 크리스마스 뭐 했냐?
뭐 했지?
선물 받기가 있었어요?
응?
누가 선물 받기 했는데 일월 팔 일에 보내달라고 하던.
아, 도토리 떡?
네.
아, 몰라. 그런 게 있나 봐. 내 앵무새 다 자고 있어요.
뭐 취소 완료했네?
병딱은 뭐야? <laughs> 어?
취소했는데 누가?
누가?
다 취소했는데.
뭔데? 다 이거 사고 바꾼 거 아니야? 뭐야. 아, 이건 맞아. 유튜브 사람인데? 다시 하겠지 뭐.
응.
천, 천혜리 이 사람은 완전 우리 거에 꽂혔나봐.
제주도가 더 꽂히지 않았을까?
그니까. 말랭이를 못, 다 먹어서 못 먹는다고. 빨리 보내달라고 난리. 이거 왜 이렇게 이상하지? 아니, 얘들아, 잠깐 이거 다시 꼈다 킬게. 안녕, 잠깐만. 그치, 몇 명?